안녕하십니까. 잠실 서울비뇨기과 장진석입니다. 남성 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비뇨기과에서 시행하는 남성 확대 수술은 불편감이나 기능 저하 때문에 시행하는, 질환 때문에 시행하는 수술이 아니고요. 환자분의 만족감을 위해서 시행하게 되는 일종의 성형수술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성형수술을 시행하기 전에는 수술 후에 예상되는 효과와 그 이후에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들으셔야 되고요. 만족하실 수 있을 정도의 어떤 확신이 서셨을 때 수술을 결정하시는 게 옳습니다. 확대 수술, penile augmentation이라고 하는 수술에는 보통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길이를 늘려주는 길이 연장술, 그리고 음경의 굵기를 키워주는 음경 확대술, 그리고 귀두 쪽을 크게 해주는 귀두 확대술, 이 세 가지고요. 각각의 수술은 목적하시는 바에 따라서 선별적으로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모든 거를 뭉뚱그려서 한 번에 길이도 한 번에 늘리고 굵기도 키우고 귀두도 키우고 이런 거보다는 길이가 짧은 분들은 길이만 하시고, 굵기가 좀 부족하신 분들은 굵기를 시행하고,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귀두만 좀 왜소한 경우에는 균형을 맞춰주기 위해서 귀두를 키워주시는 수술만 하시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잠실 서울비뇨기과에서는 축적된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 의료진에게 충분히 설명을 들으시고 맞는 수술 방법을 선택하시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음경의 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음경의 크기는 평상시 크기와 그리고 발기가 되었을 때 크기를 기준으로 해서 보게 됩니다. 평균적인 한국 남성의 음경 크기는 표에서도 지금 보이는데요. 평상시 이완 상태에서는 약 7cm 정도, 발기 시에는 한 11cm 정도가 되겠습니다. 직경, 둘레, 용적 이런 것들이 표에 보시는 바와 같고요. 음경은 만 20세 정도가 되면은 발육이 끝납니다. 그 이후로는 더 커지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연적인 방법으로는 확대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경 확대 수술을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 이제 왜소 음경 컴플렉스 혹은 사우나 컴플렉스라는 걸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비뇨기과를 내원하신 환자들에게 설문조사를 했을 때 설문조사에 응답한 남성 중에 70% 정도가 본인의 성기 크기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 설문에 응한 환자분들 중에 평균 음경 크기에 못 미치는 분들은 사실 10%밖에 안 됐다는 얘기가. 그래서 이처럼 자신의 음경 크기가 실제로는 그리 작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작다고 느끼는 거를 어떤 컴플렉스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스트레스가 계속되면은 성생활뿐만 아니라 사회생활이나 대인관계 등에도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게 확대라는 게 어떤 의미를 지닐지, 심리적인 요인으로는 어떠한 도움이 될지, 괜히 하는 수술은 아닐지 또 여러 가지 고민을 해본 후에 수술을 결정을 하셔야 됩니다. 길이 연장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음경의 길이 자체 늘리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남성의 음경은 밖으로 노출된 부분 말고 안쪽에 숨겨진 부분이 상당히 됩니다. 8에서 10cm 정도까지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이 중에 대략 3에서 5cm 정도를 외부로 가시적으로 좀 길어 보이게 하는, 노출시켜주는 수술이 길이 연장 수술의 핵심입니다. 평상시에 이제 숨겨진 부분을 꺼내주는 거지 결코 발기시의 길이가 길어지는 건 아님을 아셔야 됩니다. 저희 잠실 서울비뇨기과의 그 길이 연장 수술은 지방을 먼저 최대한 제거를 하고요. 음경을 치골에 고정시켜주는 인대를 너무 과하지 않게, 과하게 절제를 했을 때는 발기시의 각도가 떨어지고 오히려 축 처져 보이는 등 미용적인 효과가 오히려 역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적절한 길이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적당한 정도의 인대를 제거해주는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음경 확대 수술, 굵게 해주는 수술이 되겠는데요. 음경 확대술은 사용되는 재료에 따라서 효과나 결과물이 천차만별입니다. 따라서 수술을 결정하기 전에는 환자분이 어떤 결과물을 원하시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주셔야 되고요. 이거에 맞는 수술 방법을 권하는 게 그 의료진의 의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는 각 수술 방법의 장단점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충분히 설명을 드리고요. 모든 재료를 이제 사전에 미리 이해하실 수 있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받으실 때 누구나 다 원하는 것이 다릅니다. 어떤 분들은 수술을 받았으면은 받은 티가 나게 해달라, 최대한 굵게 해달라, 아니면 어떤 분들은 제일 자연스럽게 한 듯 안 한 듯하게 해달라, 이런 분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모든 안전하고 검증된 재료들을 사용을 하는데요. 각각의 장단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래전부터 사용됐던 확대 방법은 임플란트 수술입니다. 실리콘 재질로 된 링이나 T바라고 하는 링과 T자의 판이 결합된 형태의 실리콘 재질을 삽입하는 겁니다. 장점은 비용이 저렴하고 수술이 간단합니다. 부작용이 생기거나 원치 않는 결과가 나왔을 때는 제거가 용이하다, 이런 걸 들 수가 있겠고요. 단점으로는 수술 후에 촉감이 좀 딱딱해질 수 있고요. 이물감이 있고요. 외관상 누가 봐도 이거는 수술을 했구나 하고 티가 나게 됩니다. 수술하고 오랜 시간이 지난 후에도 염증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서요. 나중에 염증이 일어나면은 이걸 제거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로 이제 설명드릴 제제는 필러 제제가 되겠습니다. 장점으로는 이거는 구멍 하나를 뚫어놓고 주사제를 주입하는 거기 때문에요. 수술 없이 한 10분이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확대가 가능하고 안전합니다. 그리고 수술 후에 흉터가 남지 않으시고요. 대개 일상생활로의 복귀가 빠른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단점을 꼭 들으셔야 되는데요. 한 2년 정도 지나면은 필러의 한 60, 70% 정도가 흡수가 돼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확대 효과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적절치 않을 수가 있고요. 따라서 이거는 나중에 좀 빠지면은 이게 대칭적으로 이쁘게 좌우가 동시에 빠지면 좋지만 대개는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어느 한쪽이 더 많이 빠지게 되기 때문에 모양이 좀 이상해질 수가 있고요. 이런 경우에는 리터치를 통해서 재주사를 하는 거죠. 주기적으로 재주입을 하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잠실 서울비뇨기과에서는 일반형 필러가 준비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고급형 필러가 있는데, 이 고급형 필러는 필러 제제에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대체 진피의 그 분말가루 같은 게 섞여 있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필러 제제는 장점이 좀 지속 효과가 오래 되실 수도 있죠. 그러니까 장기간 유지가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대체 진피를 이용한 음경확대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대체 진피를 이용한 음경확대술은 이 재료로서 인체 진피를 사용하거나 동물 진피에서 추출한 콜라겐 등의 재료를 이용해서 인체와 거의 동일한 조직 구조를 가지는 어떤 재료를 이용해서 음경 성형을 하는 거고요. 장점으로는 이물감이 적다, 그리고 모양이 자연스럽다, 이런 게 장점이고요. 아까 필러에 비해서 흡수율이 적기 때문에요. 장기간 혹은 영구적인 확대 효과를 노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 대체 진피의 재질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인체 진피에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자연스러워 보이고 생착률이 용이하고요. 따라서 부작용이 적게 됩니다. 단점을 더 꼽자면은 다른 수술에 비해서 비용이 고가인 단점이 있고요. 회복 기간이 한 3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좀 길고요. 약간 수술에 통증이 동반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비뇨기과에서는 총 4가지 종류의 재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슈어덤, 메가덤, 알로덤, 더마셀 이런 4가지 재료를 사용하고 있고요. 나열한 순서대로 어떤 인체 진피 구조와 유사하기 때문에 약간 고가가 되고 생착이 용이해서 수술 결과는 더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확대술의 마지막 방법은 자가지방 흡입술이 되겠는데요. 저희 서울비뇨기과에서는 자가지방 시술은 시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약간 부작용이나 위험도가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항상 비뇨기 질환은 비뇨기과 전문의와 상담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희 잠실 서울비뇨기과에서는 환자분들의 말씀을 끝까지 듣고 있고 충분히 설명을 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내원해 주시면은 열심히 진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